아, 나 이거 눈 어떡하지, 얘들아? 아, 씨. 병원 가면 또 한동안 렌즈 끼지 말라고 하고, 나 그러면 렌즈 못 끼면 방송을 못해, 얘들아. 내가 렌즈를 못 끼면 방송을 못하는 이유가, 안경이 내가 눈이 너무 나빠갖고, 눈이, 아, 안경을 끼면 일단은 이게 조명이 빛이 반사되고, 눈이 막 이렇게 좁아져져. 그래갖고 방송을 못하겠더라고. 안경 쓴 거 궁금해요. 안경 갖고 와볼까요? 별로 볼 건 없어요. 라식은 좀 겁나지, 아무래도. 라식은 겁나고, 안경이 여러분들 보이시려나? 이거 봐. 이렇게 작아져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뭐든지 다 작아지거든? 아, 어지러워. 렌즈 꼈더니. 이런, 이런 느낌? <laughs> 어, 이런 느낌? 내가 그래서 안경을 끼고 방송을 못해. 나는 지금 내가 내 얼굴을 못 보거든? 어. 근데 이런 느낌이야, 아무튼. 아, 눈, 눈 아파. 그러니까 좀 많이 시력이 안 좋아. 이렇게 다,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. 렌즈도 엄청 두꺼워. 이거 한, 어, 세 번 압축한 건데 또 알이 조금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. 보이나요, 여러분? 알이? 이렇게 튀어나온 거? 여기 튀어나온 거 보이지? 아, 시력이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육이거든, 내가. 그래서 렌즈를 안 끼면 안경을 끼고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껴야 돼. 어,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. 렌즈, 안경을 끼고 방송하기에는 좀 그래갖고. 근데 내가 또 결막염 자주 걸려. 눈이 좀 약해갖고. 유전인가요? 어. 아니야, 나 뿔테였을 때도 알 튀어나왔었어. 유전이야. 아빠가 눈이 안 좋거든. 근데 아빠도 이렇게 마이너스까지는 아니거든요. 저희 아빠는 그냥 영 점 일, 영 점 이? 근데 내가 마이너스 오까지 떨어진 거야. 그래서 어, 씨, 엄마는 되게 눈이 좋아 또. 우리 엄마는 또 일 점 영, 일 점 영이거든. 그래서 나, 나만 좀 이렇게 유난히 눈이 안 좋더라고. 와, 이 점 영, 일 점 오 뭐야? 몽골 사람이야? 저도 눈 좋은 거에 감사해야겠어요. 여러분, 눈, 눈 진짜 좋을 때 잘 관리하세요.